짜란.
야, 내, 내 포션 어디갔어?
무슨 포션? 와우, 스팀펑크 센데. 뭐야? 아이씨, 일식! 야, 일식 또 일어났어. 아레나로, 아레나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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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 나 포션 없어, 미친.
아레나로 와. 뭐라고?
기다려봐. Great potion이 없어.
귀환해, 귀환해, 귀환해.
됐다. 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렇게, 야, 원래 백오십밖에 안 차냐?
어? 아닌데? 꼭, 꽉 차는데? 뭐 패치됐나?
Great healing potion. Greater.
아닐 텐데? 패치 안 되는데.
여기 개미,
야, 니가 거기 있으면 엔피씨 다 죽어.
개미, 개미 담성만큼, 나 여기 없, 거기 없어. 개미 담성만큼 차냐?
잠깐만. 니 보, 돈이 부족해서 그것밖에 안 찬 거 아니야?
뭔 소리야. 포션, 포션을 먹었다니까. 애, 애, 애들 다 죽는데?
아, 포션. 어.
야, 간호사도 죽었냐?
간호사 안 죽었을걸? 아직?
죽은 거 같은데?
죽었다고? 아, 죽었네. 씨.
여기 간호사가 없어.
어, 죽었어. 그 위에 침대 있는 데 있어. 위에 침대 있는데. 한번 확인해봐.
알아. 죽었다니까?
죽었다고? 그럼 우리 어떻게 하냐?
응, 내 거기, 내 거기 있었는데.
일단 와봐.
어디? 여기가 아레나 아니야?
여기 아레나. 아래쪽에 있어. 아래쪽으로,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에 배너 다 깔아놨거든, 여기에?
응.
일부 애들만 조심하면 될 거야, 이제.
이게 무슨 배너야?
저기 이제 눈깔, 눈깔 조져야 돼.
저, 저 하트 배너가 뭐였지?
어?
저 하트 배너.
저 하트 효과가 그냥 이거 주위 있는 사람 체력 회복량 늘려주는 거야.
응. 그래?
어. 아이, 더럽게 안 차네. 씨. 어쨌거나 잘 됐구만. 어차피 먹을 것도 있었는데.
저 홀리니. 뭐야 이건? 가시공지팡이? 오, 그거 세네. 뭐야?
폭발은 예술이.
오, 뭐야 이거? 야, 봤어? 야, 이거 봐봐.
뭐야? 아, 보고 있어.
방금 봤어? 저거 보고 있냐고.
나도 하나 있으면 좋겠구만.
얻어야겠구만. 아, 나 소환으로 갈까 이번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
역시 그의 우유, 우유부단함의 끝은 어디인가?
지금 이 체제를 바꿀 순 없어. 음. 체제를 금방 바꿨다간 패망이야.
야, 나 유탄 발사기 저거 필요한데, 상급.
상급? 무슨 상급?
응. 중력 영향 안 받는 거.
아, 그, 아, 로켓 발사기?
어.
뭐야 이건? 무자비한 도살업자의 전기톱. 예, 전기톱. 오, 데미지 봐라. 아, 근데 이거 안되겠다. 벌목, 벌목 가지고 있어가지고 안되겠다. 저기로 갔다 올게. 클리어. 어째 일식이 그렇게 안 뜨던 일식이 왜 이렇게 많이 뜨냐. 이거, 이거 소환해라. 그 피그미 따위 소환하지 말고. 음, 뭔가 기계 느낌이 나더니만 기계였어.
야, 너, 야, 너, 너 요요 이거 쓰고 있냐?
어.
갓들리?
어. 어? 가들리? 아니?
야, 이, 이거, 이거 써, 이거.
오케이. 어. 가들리가 뜨다니. 요요가 널 선택했어. 우리가 요요를 선택하는 게 아니야.
유탄 발사기 세구만.
사이코 칼? 어. 이건 아니구만. 오. 야, 니거 나왔다.
뭐?
사이코 칼이라고 그거 들고 있으면 은신한 상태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준대.
진짜?
어.
좋은데?
사이코 칼이래, 사이코 칼. 피브이피용이구만, 피브이피.
유탄 발사기 있으면 좋은데. 꼭 그것만 아니지.
여기.
은신, 은신하고 있으면 총 데미지가 높아지는데.
음. 어, 뭐야, 이거. 오! 알라후 악바!
아, 근데 얘네들한테 나오는 게 또 있는데. 어, 리퍼, 리퍼 좋아. 이제 리퍼도 끝났어. 리퍼도 끝났네. 배너는 나한테 싹 다 몰아줘.
음.
여기서, 여기서 싸우면 데미지 보너스 있어. 여기서 싸우면. 어, 여기 배너 있는데. 이쪽.
중력 영향 안 받는 유탄이 필요해.
음흠. 중력 영향 받는 것도 잘 싸우고 있구만. 내가 보기엔 니는 클로로파이트 총알이 필요해.
없는 게 있으면 더 좋을까?
음, 이게 더 낫겠구만. 역시나. 이번에 모은 돈으로 재련을 해야겠어. 오우, 좋아. 야,
응?
이거 끝나고 나면 다시 밤 되잖아.
응.
바로 이어서 할까?
응. 네가 나이프나 줘봐.
알았어.
투명, 투명해지게. 장신구야?
아니? 무기.
뭐야, 무기잖아.
어.
뭐가 좋아, 근데 이게?
은신한 상태로 움직일 수 있어.
이 칼, 이 칼 자체가 은신이잖아.
어, 그러니까 피브이피용이라고 말했잖아.
뭐야.
움직여봐. 움직여는 지지만 쓸모는 없네.
네.
뭔가 다른 걸 원했던 모양이구만.
음.
안 나와.
아니야, 안, 나이프 안, 나이프 안 좋아.
음흠.
야, 아직 안 만들었어 그거?
뭐가?
그 chlorophyte.
응.
음흠. 뭐 나중에 만들어도 상관없지 뭐. 아무튼 한 일식 한두 번만 더 하면 일식은 그냥 이거 껌으로 잡을 수 있을 거야 이제. 이게 왜냐면 이게 배너를 하나씩 다 얻어놓으면 저따가 다 설치를 할 거야. 그러면 이제 배너 효과 때문에 얘네들한테 들어간 데미지 거의 두세 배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좀만 참어. 원하는 템만 나오면 끝이긴 한데 안 나오는구만. 아유 뭐 이거 만족해야지 그래도. 지금 위에서 저격하고 있는 거냐?
응.
내가 보기엔 그냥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아.
피가 없어.
어, 그 닥터 파리. 음, 부처는 해놨나? 부처가 없는 것 같은데. 없다 없다. 이제 슬슬 끝나가는구만.
내가 보기엔 이거 끝나고 이거 업로드 완료될 때쯤에 테라리아 아더월드 나올 것 같아.
걔 뭐야?
테라리아 후속작.
그래?
음, 그건 아마 세 명이서 할 수 있을 거야, maybe.
그래?
음, 난 그렇게 생각해.
던전 가서 유탄 얻어야겠다.
음흠. 던전에서 나오나 그게?
어, 그 유탄 발사기.
야야, 니 가시고만.
이거, 이, 이 유탄 발사기, 유탄 발사기 쟤한테 나온 거잖아.
자자자자, 이거
이거 왜?
하나 더 얻었어.
새로 나왔어?
어, 똑같은 스펙으로.
와.
부러진 영웅의 검이 얘네들한테 안 나오나 갑자기? 난 일식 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당연히. 어우, 더럽게 아프네. 어, 그러면 이것도 godly였구만. 경건하니 godly였어. 어, 힘들어. 어, 부영검 나왔다 드디어. 마침내 씨. 아, 얘한테 나오는구나 이제.
얘가 누구야?
모스론 나방. 야, 드디어 나왔다 진짜. 이거 일식 세 번 했는데 끝났다 끝났다. 아, 근데 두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수학.
밤 됐는데 바로 갈까? 아니면 간호사 나온 다음에 갈까?
걸어서 나온다는가?
오케이. 잠깐만, 나 그러면 부영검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고 올게. 가이드 죽었냐?
몰라?
가이드 죽었네. 죽었어. 가이드 죽었어. 제작법 물어보려고 했는데 죽었어. 아, 가보면 나오겠지 뭐. 트루 엑스칼리버. 뭐야, 내 나이트 엣지 어디? 아, 엑스칼리버 어딨지?
팔았다?
아니요. 내 엑스칼리버를 왜 팔어? 아, 뭐 만들면 되지 뭐. 아, 여기 있다. 전설적인 엑스칼리버. 아, godly랑 레전더리랑 다르지 맞아. 진정한 엑스칼리버. 이 플래티넘 육십팔 골드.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클, 클로필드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음흠. 클로로파이트 바.
그 방어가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뭐가 높다고?
방어.
방어? 아, 높으면 좋은 거지 뭐.
아닌가? 내 거보다 안 좋, 안 높구나.
아씨. 아, 퍼킹 마나 진짜. 아, 왜 또 마나가 떠. 뭔 소리야 이건. 전기토. 아니야 아니야.
별빛이 내린다.
크툴루의 눈. 눈 팔어. 눈 또 팔어. 이거는 있어야 돼. 뭔 소리야?
그러게.
아, 이걸 한번 더 하자. 그래. 그래, 좆됐어 우리. 난 끝났어. 또. 또 빈털털이야.
뭐, 네 원하는 대로 클로로 볼을 무지하게 만들어 놓지.
좋았어.
그러니까 빨리 유탄 발사기 얻으러 가자.
알았어. 가자.
이 유탄 발사기가 저기 아니야? 그 뭐지? 풀, 무슨 테라 잡았을 때 나온 거?
유탄 발사기? 어, 그거, 그거 잡았을 때 나온 걸걸?
테라 플랜 잡았을 때.
응, 플랜테라 잡았을 때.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약간 이거 뭐야? 하위야 하위.
일단 가보지 뭐. 가자.
가다도 죽는 거 아니야 우리?
던전 가서 왜 죽어?
아니, 가는 길에 죽는 거지.
가는 길에? 아니야, 아니야. 이건 빨라서, 빨라서 반응할 시간도 없어, 이건.
던전 가다 죽나?
즉,
그렇게 방, 그렇게 방심하다 죽었지.
그렇지. 그러면 아예 다른 길을 만들어 놓자.
지하?
아니야. 나에게 또 생각이 있어. 믿어봐. 이번엔 진짜야.
겁나 많이 만들었어.
뭘 만들어?
총알.
음흠. 겁나 많이 만들어놔. 아예 하늘로 달릴 거야.
겁나 많아.
네가 엄호해줘야 돼, 그러니까.
땅이 귀찮았구나.
땅이 너무 귀찮아. 길을 막는군. 좋아, 이거야. 하늘 끝까지. 두 번째 거 타고 오면 돼.
음.
아, 소환수가 수호해주는구만. 음, 아주 좋아. 소환수가 도와주고 있어. 바로 이거야. 우리는 하늘철도를 만들었어, 드디어. 물론 적절하게 아래로 내려가는 길을 찾지 못한다면 모두가 파멸로 이끄는 길을 만들 수도 있지만 아직은 괜찮구만.
음?
나 이 가시공 친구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물고.
메카닉 메카닉이야.
어?
가시공 친구 너무 마음에 들어.
어디 들어?
응, 자랑스러운 내 친구야.
어서. 어디 갔어 이거?
뭐가?
아씨. 내가 아까 미끼, 미끼함.
미끼?
음, 낚싯대 미끼.
아,
내가 가서 정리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야.
여기구만.
일단 한번 끝낸다.